드디어 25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25짜리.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오늘은 해남에 나왔습니다. 해남 송호항이 바라보이는 곳에서 지금 갯바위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부랴부랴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원투 하기에는 한 네다섯 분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내려오는 길이 험해서 좀 위험합니다. 지금 와서 10cm 좀 더 된 비드락 한 마리 잡고 살려주고 지금 막 던져 놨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설치하고 지금 있습니다. 물이 한참 막 들어오고 있으니까 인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만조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 질 때까지가 만조입니다. 입질은 찌끔찌끔 오는데 보구치가 여기도 달라듭니다. 와, 뭔가 잡았습니다. 지렁이 찡기고 있는데 뭔가 잡았습니다. 가벼운데. 아이, 비드락. 비드락 밭인데요. 아까도 이런 비드락 한 마리 잡았는데 딱 10cm 좀 더 됩니다. 보구치 새끼입니다. 보구치 새끼. 아이고, 또 비드락 같은데 희마리가 없이 올라온 것이 비드락이 비드락. 에이씨, 팔 아픈데. 아이고, 비드락 세 마리째입니다. 아따, 비드락 우수째입니다. 우수. 한번 쳐줄 때가 됐는데 정말 입질이 우우우우, 우와, 뭔가 잡았습니다. 뭔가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희마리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희마리가 없는데요. 여기 와서 힘쓰네.
여기 와서 힘써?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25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25짜리. 에이, 비드락이 6마리째. 아, 없어. 못 살겠다. 뭐야? 봉돌이 떨어져 없어 또?